대만과 홍콩, 싱가포르, 태국, 말레이시아 등 중화권 국가 기독교인들이 지난 십사일부터 경기도 파주 오산리 최자실 기념 금식기도원에서 금식기도성회를 갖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진행되는 금식기도회에 참석하기 위해 여름 휴가까지 낸 직장인부터 청년 대학생, 가족 단위 참가자 등 이천여 명은 은혜의 간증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를 구하는 중국어 찬양이 오산리 최자실 금식기도원에 울려 퍼집니다. 금식 삼 일째를 맞았지만 삶의 문제와 고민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찬양과 기도 소리는 더욱 간절하고 큽니다. 해외에 거주하는 중화권 기독교인들의 금식 기도성회, 지난 십사 일부터 시작된 이천이십오 OCCK 집회가 폐막까지 하루 남겨두고 있습니다.
我求你呼召汝矣岛纯福音教会的恩膏跟呼召，也能够呼召在我们的身上。我们把下面的时间交给你，我们再一次把敬拜、荣耀、赞美、能力都归给你。靠耶稣的名祷告，Amen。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 대만 목회자들을 초청해 기도성회를 연 것을 계기로 시작된 오씨씨케이가 올해로 삼십사 회째를 맞았습니다. 올해는 지난해 참가자 천오백여 명보다 칠백 명 더 많은 이천이백여 명이 참석했는데 아동과 청소년, 대학생이 삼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OCCK 총재로 섬기고 있는 여의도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성회 참석자들에게 사 차원의 영성을 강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긍정적인 말과 생각, 행동으로 살아가는 신앙의 기본기를 강조했습니다.
이런 삼 차원의 물질 세계를 뛰어넘는 사 차원의 영적인 세계가 있는 것입니다. 긍정적이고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생각으로 가득 채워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을 바꾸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씨씨케이는 해를 거듭할수록 참가국과 참가자 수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단순하지만 집중적으로 진행되는 설교와 세미나, 기도, 찬양의 시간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위로를 받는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我在前阵子，我一直觉得自己心情很莫名低落，我想要透过这么长时间的禁食祷告，去更多亲近神，感受神在我生命里面要我对我说什么，或是对我有什么样的心意，可以更敏锐的听到神的声音。
我觉得在这次禁食祷告里面，我觉得神有很大的恢复我的生命。就是我在去年的时候经历，就是家里有很重大的变故，但那个伤害一直没有被处理。但是我来到神的面前，在晨祷的时候，神就自己安慰我，然后也让我看见就是我在天堂的家人的样子。
세계적인 중화권 기도성회로 자리 잡은 이천이십오 OCCK 집회는 십팔 일 간증 나눔의 시간을 갖고 모든 일정을 마칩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